또 어떤 사람은 주님 앞에 나옵니다. 나와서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고 있는 사람입니다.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나만한 사람 있습니까? 그렇게 자신있게 말한 청년도 있습니다. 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고 있다는 청년에게 주님 한마디 하셨죠. 참 훌륭하구나. 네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버리고 나를 따르면 정말 좋겠다. 한마디 하셨습니다. 재물을 버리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신만만하던 사람이 울상이 돼서 주님을 떠나갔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주님 앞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본인은 성숙한 믿음이라고 착각했는지 모르지만, 본인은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확신했는지 모르지만 실상을 보니 정말로 너무나 설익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설익은 믿음의 사람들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어떤 사람들은 불행하게도 설익은 믿음의 상태에 머무르게 맙니다. 머무르고 맙니다. 다르게 말하면 구원의 상태를 유지하지 못한 것입니다. 예를 들면 가룟 유다 같은 사람입니다. 그는 은 30에 주님을 팔아버립니다. 주님이 가장 믿었던 제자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그 재정을 맡겼는데 그 사람이 자기가 생각한 대로 주님이 움직이지 않으신다고 주님을 은 30에 팔아버립니다. 그런 까닭에 그는 구원의 기쁨을 끝내 회복하지 못하고 맙니다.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다 지켰다고 자만했지만 재물을 버리라는 명령에 아예 주님을 떠나버린 젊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에 구원을 받았었는지는 모르겠으나 그 구원을 유지하지는 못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사람들을 제외한 많은 제자들은 변화됩니다. 설익은 믿음에서 출발했지만 나중에는 성숙한 믿음을 소유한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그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새롭게 출발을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낡은 가죽 부대를 과감히 버리고 새 부대로 무장을 합니다. 그리고 죽기까지 충성합니다. 기적이죠. 놀라운 변화를 이루어냅니다. 수많은 제자들이, 그 겁쟁이 제자들이, 주님을 배신했던 제자들이 주님의 복음을 위해 순교하기까지 충성하는 기적을 삶으로 이루어냅니다. 베드로의 경우에는 성경이 좀 더 구체적으로 언급해 줍니다. 요한복음 21장에서 부활하신 주님이 베드로를 직접 찾아오신 그 상황을 따로 떼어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누굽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에게서 베드로는 누굽니까? 인간적으로 말로 표현하면 철천지 원수입니다. 그죠? 그런 인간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그를 어떻게 사랑했는데, 정말 그를 어떻게 아꼈는데 나에게 그럴 수 있습니까? 그런 베드로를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그의 실수와 상처를 그대로 감싸 안으시며 그저 한 가지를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똑같은 물음을 세 번 반복하셨습니다. 자신을 배신한 베드로를 꾸짖지 아니하시고 다시 초청하시는 겁니다. 정말 주님 대단하십니다. 배울 점이 많지요, 정말. 과거에 너 나한테 왜 이랬니 따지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잃어버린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님이 직접 또 주시는 겁니다. 거기서 베드로는 그야말로 거꾸러집니다. 거룩한 결단을 하고 마침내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변화되어 갑니다. 그래서 전해지기는 마지막에 죽을 때 순교하는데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서 순교했다고 전해집니다. 물론 베드로의 경우에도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열심이 변화의 핵심 요소인 것은 분명합니다. 동일한 원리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설익은 믿음을 성숙한 믿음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정말 얕은 믿음, 설익은 믿음을 성숙한 믿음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과 열심이 우리의 설익은 믿음을 익게 하실 것이고 성숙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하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할 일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드렸고 지금부터는 그 다음 단계를 말씀드립니다. 주님이 하실 일은 주님이 분명하게 하십니다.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요구하지 않아도 됩니다. 점검할 필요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하실 일은 분명히 하십니다. 120%, 200% 하십니다. 문제는 내가 할 일을 내가 감당하느냐입니다.
주님께서 하실 일은 주님께 맡기고 내가 해야 할 일을 내가 감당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의 본문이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설익은 믿음의 사람에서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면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아주 분명하게 가르쳐 줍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 2절 다시 한번 함께 봉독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과 2절, 이번엔 한 목소리로 의미를 묵상하고 생각하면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세 가지 방법을 말씀하셨습니다. 또 공교롭게도 오늘도 세 가지네요. 저는 첫째, 둘째, 셋째 보통 이렇게 설교하지 않는데 지난주에도 그렇고 이번 주에는 첫째, 셋째, 둘째가 됩니다. 자, 세 가지 말씀했습니다. 설익은 믿음 정말 벗어버려야 되겠죠. 성숙한 믿음의 사람 되어야 될 텐데 세 가지 비결입니다. 첫째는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려야 합니다. 무거운 것은 짐 또는 장애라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무겁다는 의미는 짐 또는 장애. 그러니까 원래 그냥 아주 문자적인 의미는 운동선수에게 있어서 그 경기를 하는데 장애가 되는 것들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운동선수가 시합을 하는데 장애가 되는 것들은 어떻게 됩니까? 빨리빨리 치워버리고 벗어버려야 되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수영선수가 머리가 치렁치렁 길어가지고 되겠습니까? 잘라버려야 되겠죠. 그게 수영선수에게 장애이죠. 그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적용하면 영적 장애물이 됩니다. 이 세상의 것에 집착하는 나의 욕심과 욕망 또는 인생에 대한 염려와 근심과 걱정, 이런 것들이 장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얽매이기 쉬운 죄는 우리 주변에 항상 존재하고 있는 수많은 유혹과 죄악들을 말합니다. 그것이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입니다. 그것들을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벗어버리라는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운동선수가 경기를 하는데 경기에 지장이 되는 것이 있으면 다 버립니다. 그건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성숙한 신앙인으로 가는 길목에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것들이 있으면, 장애가 있으면 다 치워버려야 되는 겁니다. 싸워서라도 벗어버리고 탈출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성숙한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세상을 향한 욕망과 욕심과 그리고 죄의 소원과 싸워 이기며 성숙한 믿음을 향해 한 걸음씩 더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